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포스코퓨처엠 포홀입니다. 오늘 주가 둘 다 육 퍼센트 이상 올랐죠? 네, 이차전지 안에서도 뭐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이 있었고 좀 덜 오른 종목이 있는데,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기준 자체가 많이 밀렸던 종목들이 반등을 좀 크게 강하게 보여줬습니다. 뭐 우리는 알고 있었죠. 제가 요즘에 계속적으로 금요일부터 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이때죠. 금요일, 월요일, 화요일인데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왔죠. 개인 매도가 우르르 나왔습니다. 오늘도 개인 매도 팔천억인데 중요한 건 개인 매도, 개인 매도, 개인 매도, 양매수, 양매수, 양매수인데 주가만 달라진 겁니다. 원래는 이게 맞죠. 하지만 최근 이틀 동안은 외국인 기관들이 개인 투자자들의 그 심리를 건드려가지고 강제적으로, 반강제적으로 매도를 유도하는, 개인 투자자들 멘탈이 털렸죠. 예, 털렸기 때문에 너나 할 거 없이 투매에 동참을 했고, 그거에 대한 결과는 오늘 나온 요겁니다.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. 어제 매도한 그 개인 투자자들의 대응이 과연 좋은 결과로 이어질까? 외국인 기관들은 이런 거 절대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끔 판 안 만듭니다. 개인 투자자들의 다수가 뭔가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그 방향은 대부분 어, 결과가 좋지 않은 게 대부분이죠. 오늘 퓨처엠이랑 포홀도 똑같은 관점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외국인 기관들 둘 다 양매수입니다. 삼 일 동안 포홀도 양매수고요. 예, 의도한 거죠. 이런 거에 우리가 당하면 안 돼. 내가 설령 뭐 여기에서 뭐 매도를 하고 그냥 지켜봤다라고 하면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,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도를 했다라고 하는 건 데이터를 보여줬는데 그 데이터를 무시하고 심리적인 거에 이끌려간 거잖아요. 네, 그거는 좋지 않은 대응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보여줬잖아요. 다른 때처럼 막 외국인 기관 양매도로 시장이 밀린 것도 아니고, 퓨처엠 포홀도 외국인 기관의 양매도로 주가가 밀린 것도 아니었고. 네. 오늘 일단은 바이오가 먼저 좀 주도권을 잡았다. 그리고 이제 그동안 시장에 좀 이렇게 겉에서 돌던 비인기 업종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. 어, 의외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코스피 쪽은 크게 힘을 쓰지 않았습니다. 삼전도 뭐 일 퍼센트, 하이닉스도 거의 뭐 보합 정도, 엘지엔솔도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. 네.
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알테오젠이랑 이제 중형주급, 뭐 중소형주급 종목들이 그동안 과대 낙폭을 보였던 그 폭을 이제 반등을 보여줬고요. 내일부터는 이제 또 눈치 싸움이죠. 바이오냐 반도체냐 이차전지냐, 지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셋 중 하나를 강하게 올려줘야 됩니다. 순환을 돌리겠죠. 그동안 다 밀린 거는 맞기 때문에. 그다음에 이제 뭐 대장주, 오늘 엘지엔솔, 하이닉스, 삼전 이런 애들이 힘을 안 썼기 때문에, 근데 내일은 이제 반도체나 이차전지가 좀 더 힘을 보여줄 확률도 있겠죠. 바이오가 많이 밀리긴 했어요, 그동안은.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쪽으로 먼저 좀 턴이 돌아가지 않았나. 그리고 코스닥이 많이 이제 밀렸다 보니까 어, 더 강하게 힘을 한번 줬던 거고, 뭐 크게 우려할 만한 데이터는 없습니다. 이제는 매매 밑에서 올라오는 종목들 좀 열심히 하시고, 또 위에 가다가 조정 보여준 종목들도 좋은 매매의 대상이 될 수 있겠죠. 네, 힘든 구간은 얼추 뭐 끝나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고요. 저희 텔레그램 어, 국내 채널, 미국 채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올려드리는 자료나 뭐 이슈, 일정 이런 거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수익 내시기 더 한결 편하실 겁니다. 어, 뭐 시장 그동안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걸 아셔야 돼요. 오늘 어떤 그동안 뭐 정치적인 리스크 뭐 해소된 게 명확하게 있습니까? 결과가 나온 게 있습니까? 없죠. 그리고 오늘 시장 반등은 이런 정치적인 이슈를 보고 올라간 게 아니에요. 장중에 변동폭 크지 않았습니다. 그냥 장 시작 전부터 이미 올라갈 포지션, 외국인들 선물이 사십, 사십오 분부터 이미 빨간 불이 강하게 들어와 있었거든요. 제 기억에 천육백억, 천칠백억 정도 예, 매수로 박혀 있었는데 판짠 겁니다. 얘들한테 뭐 정치 이슈가 어떻고 뭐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이미 악재 반영될 거 다 받은 영역이에요. 그냥 만들어 놓은 시나리오대로 시장은 움직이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개인 투자들 털었으면 이제 올려야죠. 내일 뵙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